이거 사각형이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이라고 주어졌지. 그지? 자, 정사각형이라고 주어진 다음에 지금 그 변들에다가 중점 M하고 N을 잡은 다음에 거기다 이렇게 선을 그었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거기 사이에 끼어있는 저 sin x 값을 구하라고 문제에서 그랬지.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두 변이 이렇게 있고 중간에 끼인 각이 있었으면 이 삼각형 넓이 공식에서 이분의 일 에이비 sin x 이렇게 해서 구할 때 sin x가 들어갔었잖아. 그지? 그래서 아 이거 지금 넓이를 이용을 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 이렇게 방향을 잡은 거야. 그러면 M하고 N을 이렇게 줄을 이어보니까 이거 전체 사각형에서 어떻게 방향을 잡을 거냐면 전체 사각형에서 지금 이거 넓이, 이거 넓이, 이거 넓이를 빼면 되겠지.
십 분의 루트 백십이.
전체 사각형에서. 그것이 바로 삼각형 에이엠엔이다 라고 문제를 풀 생각이야. 지금 이쪽도 이 루트 오네.
응? 이 루트 아, 피타고라스를 안 썼구나.
그지? 어. 그러면 이 에이엠엔의 넓이라는 거는 이 이분의 일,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sin x 하면 구할 수 있겠지. 에이엠엔의 넓이가.
아.
그지? 그러면 에이엠엔의 넓이가 이분의 일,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sin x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육인데요?
그지? 자, 그런데 이 에이엠엔이라는 것은 전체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이 삼각형들 세 개를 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 전체 사각형에서 이 삼각형들 세 개를 다 빼고 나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육 나와야 되지? 넓이가. 그치? 전체에서 그냥 삼각형들만 뺀 거잖아.
거기까지 그
음. 그러니까 이 넓이가 육이 나와야 되는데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방금 전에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 이분의 일 양쪽에 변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sin x 이렇게 구하잖아. 그치? 우리 삼각비 관련한 공식으로 문제 풀면 그것은 육이다. 이거 풀면 끝나지?
네.
이거 정리하니까 여기가 얼마야? 십이네. 십 곱하기 sin x가 육이니까 어, sin x는 십분의 육이니까 오분의 삼이지?
아, 이분의 일 안 했구나.
그치?